셰일 혁명 하면 떠오르는 나라가 있으신가요? 아마 셰일 에너지에 대해 들어보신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미국을 떠올리실 텐데요. 오늘 얘기할 주제는 미국이 아닙니다. 중국이죠. 중국에서 불어올 셰일 에너지의 파도와 우리나라 석유화학 업계에 미칠 영향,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미국 얘기부터 할게요. 셰일 얘기를 하면서 미국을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미국은 이천십 년 이후 셰일을 통한 원유 생산에 집중해왔고, 미국은 원유 순수입국에서 순수출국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세계 원유 생산량을 폭증시키면서 기본적으로 배럴당 백 달러를 항상 넘어가던 유가를 오십에서 육십 달러 선으로 고정시키는 기폭제가 됐어요. 원유를 중심으로 돌아가던 미국의 대외 전략도 완전히 수정됐고요. 이를 우리는 셰일 혁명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 셰일 혁명이 사실 끝난 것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미국은 다시 옛날처럼 중동 산유국들에게 원유 증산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미국의 셰일 에너지 기업들은 미국 정부의 증산 요구를 무시하고 있죠. 잠깐만요. 여기서 계속 셰일 셰일 하는데 이게 뭐냐고요? 이 셰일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혈암인데요. 이 혈암 지층에서 뽑아낸 천연가스를 셰일가스, 석유를 셰일 오일이라고 부릅니다. 이 셰일 에너지는 매장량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글로벌 에너지난을 해결할 수 있는 조커로 취급됩니다. 그런데 웬걸 갑자기 셰일 업체들이 하는 말이 지금처럼 생산량을 늘려가다가는 수년 내에 셰일 에너지가 고갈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 셰일 혁명이 끝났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 파도가 이번에 미국이 아닌 다른 쪽에서 불어올 조짐이 보이고 있다는 거죠. 중국이요. 그리고 미국과 달리 만약 중국에서 제이의 셰일 혁명이 일어난다면 우리나라 석유화학업계는 정말 커다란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미국에서 셰일 혁명이 일어났을 때부터 이미 중국의 셰일 에너지 매장량이 미국보다 훨씬 많다는 얘기가 이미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왜 중국이 위협적이지 않았냐고요? 셰일 에너지를 추출하는 데에는 대량의 수자원이 소모됩니다. 하지만 중국은 대표적 물부족 국가죠. 그리고 그때까지 중국은 이를 해결할 능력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컨센서스는 중국이 셰일 에너지를 대량으로 생산할 능력이 없다, 이런 쪽으로 기울었었죠. 하지만 지금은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중국은 끊임없이 셰일 에너지 추출 기술을 높여왔고 현재는 어느 정도 단계에 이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국가발전개혁위원회는 올해 삼월 셰일 에너지의 탐사, 개발을 적극적으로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내놨고, 같은 달 티베트 자치구 근처에 있는 칭짱고원에서 대규모 셰일오일 개발 사업을 시작했죠. 린보창 샤먼대 중국 에너지경제연구센터 주임은 관영 글로벌타임즈의 셰일오일 개발 사업을 두고 최근 몇 년간 중국에서 사용하는 석유의 칠십삼 퍼센트가 수입된 것이고 국제 정치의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사업은 국가의 에너지 안보를 보장하는 중요한 사업이 될 것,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이게 우리나라 석유화학 기업들에게 어떤 방향으로 문제가 되냐?
바로 저번 영상에서 계속 얘기했던 에틸렌 때문입니다. 에틸렌을 생산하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원유 정제 과정에서 추출되는 나프타를 열분해하는 방법, 그리고 천연가스를 액화시켜서 에탄을 추출한 다음 여기서 에틸렌을 뽑아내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 석탄에서 추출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단 방금 말했던 원유에서 나오는 나프타와 천연가스 모두 셰일 에너지와 그대로 연결되죠. 중국이 본격적으로 셰일 에너지를 뽑아내기 시작하고 이천십 년 이후에 미국이 그랬듯이 갑자기 엄청난 규모의 산유국이 된다면, 그리고 천연가스도 미친 듯이 생산하게 된다면 당연히 지금 빠른 속도로 높아지고 있는 에틸렌 생산량은 훨씬 쉽게 늘어나게 되겠죠. 실제로 미국이 셰일 혁명을 시작한 이후에 미국은 단숨에 에틸렌의 최대 생산국으로 떠올랐었거든요. 중국을 에틸렌 같은 이런 기초 유분 사업의 텃밭으로 삼고 있는 국내 석유화학 업계에는 굉장히 커다란 타격을 줄 수 있는 문제라는 뜻입니다. 물론 중국이 안정적으로 셰일 에너지를 뽑아낼 때까지 얼만큼의 시간이 걸릴지, 그리고 과연 중국의 이 차 셰일 혁명이 성공하기는 할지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성공한다면 국내 석유화학 업계에는 굉장히 커다란 악영향이라는 거죠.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국내 석유화학 업체들은 석유화학 사업 의존도를 줄이고 신재생 에너지 등 미래 먹거리를 찾아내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내 석유화학 업계가 어서 빨리 체질 개선에 성공해서 더 이상 이 에틸렌 때문에 중국의 행동에 과하게 신경 쓰고 눈치 보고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한번 품어봅니다.